저희 LG헬로비전 충남방송이 새해를 맞아 우리 지역 국회의원에게 지역 현안을 들어보는 기획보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예산 홍성 지역구 국민의힘 홍문표 의원을 만나봤는데요.
혁신도시와 서해선 복선전철 삽교역사 신설 문제, 또 홍성과 예산의 시 전환에 대한 입장을 들어봤습니다. 정선영 기자입니다.
충남 혁신도시 특별법을 발의했던 국민의힘 홍문표 국회의원이 이번엔 공공기관 유치를 위한 후속 조치에 나섰습니다.
그래서 만나서 지금 그 행위를 할 수밖에 없잖아요.
홍 의원은 공공기관 이전 시 충남과 대전을 우선하도록 하는 국가균형발전특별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거기다 코로나가 태어나서 사람을 만날 수.
기존 10개 혁신도시는 공공기관 150여 개가 이전해 경제적 성과를 거뒀지만 지난해 뒤늦게 혁신도시로 지정된 충남과 대전은 혜택을 받지 못했다는 지적입니다. 이에 따라 수도권에서 충남으로 오면 상생 발전할 수 있는 공공기관으로 20여 곳을 검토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미 15년 전에 우리나라의 모든 시도는 혁신도시법이 자리를 잡아서 좋은 성과를 내고 있는데 우리는 이제 작년 10월 달에 통과됐고, 그래서 저는 여기서 머무를 게 아니라 혁신도시법 딴 곳에 다 있는데 우리가 늦었으니 2차는 우리를 우선권을 줘야 된다. 그것이 국가균형발전 논리에도 맞는다.
서해선 복선전철 삽교역에 대해선 역사가 반드시 신설돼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홍 의원은 5년 전 수요를 기준으로 경제성이 낮다고 판단하는 것은 잘못됐다며 기획재정부의 신속한 결정을 촉구했습니다. 내포 신도시가 혁신도시로 지정된 만큼 충남도청에서 가장 가까운 삽교역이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차라리 시간을 끌 것이 아니라 진정한 현장을 보려고, 현장한 상황을 보고 결정하면은 금방 빠릅니다. BC는 지금 1.5 이상 나옵니다. 근데 5년 전에는 0.6이나 이걸 나왔거든요. 지금 그런 논리로 잣대로 이걸 보고 있는 것은 지금 관계기관이 아주 잘못하고 있다.
홍 의원은 홍성군과 예산군의 시 전환 가능성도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도청과 도의회 소재지의 군은 시로 될 수 있다는 내용의 지방자치법 개정안이 통과되면 법적으로 시 승격이 가능하다는 설명입니다. 인구 기준만으로 도시 규모를 정하는 것은 더 이상 시대에 맞지 않는다며 국가 균형 발전 차원에서 고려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도청 소재지는 시로 한다. 이렇게 하면은 우리 예산 홍성, 홍성 예산이 시로 승격하는데 법적으로 아무 하자가 없습니다. 또 무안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거기에 정부가 동의를 했고 이제 국회에서 그 절차만 밟아주면은 이제 다행스럽게 시로 승격하는 그런 과정이 쉽게 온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홍 의원은 또 앞으로 정당 지도부로서 충청의 정신을 발휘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오는 5월 국민의힘 전당대회에서 당 대표로 출마하겠다는 계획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선영입니다.
코로나가 껴놔서.